많이 들어봤어요?
대감이 그럼 선생님 대감부터 한번 뭔지 한번 여기서부터 한번 조금씩 풀어 나가 볼게요.
음. 그냥 흔히 생각하는 대감은 나한테 도움을 주시는, 재물을 안겨다 주시는 이런 분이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근데 이제 내가 업대감을 모시란다고 모셔서 모시면 또 굉장히 잘 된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음, 음,
요번에 그 드릴 질문이 우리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사실 이제 이 사업을 키우려고 할 때 수단과 방법을 잘 안 가리려고 하잖아요.
네. 음, 맞아요. 욕심.
포부라고 할게요. 욕심보다는 포부.
그래, 포부라고 하자.
네.
<laughs>
이 포부가 딱 생기는 순간 끌고 가야 될 뭐 직원들이나 또 내 미래 이걸 위해서 달려나가는데 그때 이제 사업이 잘 될까요?
음, 네. 음, 음,
라고 질문을 하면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음, 음.
대감을 모셔라.
많이 들어봤어요?
대감이 그럼 선생님 대감부터 한번 뭔지 한번 여기서부터 한번 조금씩 풀어 나가 볼게요.
음. 대감님이라고 하면 신령님은 어떻든 이렇게 막 흥이 있어서 놀면서 재수를 떠다 주시는 분이고 또 이렇게 벌어주시는 분이고 이러신 분이에요.
음.
그냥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굿할 때도 보면은 대감거리에서 확 흥이 나잖아. 신나잖아. 신나게 대감님이 놀아야지만 재수를 떠주는 거야.
음.
그냥 흔히 생각하는 대감은 나한테 도움을 주시는, 재물을 안겨다 주시는 이런 분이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업대가 많이 말씀들 하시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 업대감은 모시는 분들이 보통 보면 이게 착각을 하시는 게 뭐냐면, 내가 업대감을 모시란다고 모셔서 모시면 또 굉장히 잘 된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아요.
음.
왜? 잘 된다고 하니까. 그죠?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 그 각자 선생님들마다의 주특기라는 게 있잖아.
음.
근데 이 대감님만 막 이렇게 정말로 열심히 모셔주는 분들도 또 계세요.
음.
응? 근데 모시는 게 다는 아니에요.
궁금한 게 있는데 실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업대감을 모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 있어요.
그러면 잘 되려고 하는 거니까 잘 되는 분들도 있겠네요.
음. 음, 음. 잘 되는 분들도 있고 업대감을 <laughs> 모셔놓고 잘 되는 사업이 안 되는 분도 있어요.
음.
이 잘 되는 사람이 사업이 업대감을 안 모셔도 잘 됐던 사람이 누군가는 아는 사람이 업대감을 모셨더니 굉장히 잘 되더라.
음.
그러면 나도 지금 잘 되고 있으니 더 잘 되기 위해서 업대감을 모셨어요.
음.
가서 모셔달라는데 안 모셔주는 선생님들 거의 없을 거야.
음.
모셨는데 이게 탈이 나서 하던 사업이 정말로 안 되고 내리막 타는 분도 봤어요.
내리막의 기간이 얼마나 짧은 거예요?
짧지 않아요. 그냥 순식간이야.
아.
그러면서 좀 답답한 거야.
음.
그래서 업대감이라는 거는 모셨대 해서 부러워할 것도 못 되고요.
음.
그리고 누가 모셔라 한다고 해서 모실 것도 못 되세요. 그리고 이 업대감을 모신다는 거는 모시는 것보다 내가 잘못 모셨을 때 내모시는 게 사실은 더 신중해야 되고 더 힘들어요.
음. 음. 내모시는 절차도 필요한 거네요.
그럼요. 한 예로 제가 이제 내일 이제 그 일을 하는데 어떤 손님이 젊은 남자분이에요.
음,
사업을 하시는데 업대감을 모셔서 장사를 하는데 직원들이 뭐 무릎이 연골이 아플 정도로 바쁘대.
음, 음,
업대감을 모셔서. 그래서 너도 한번 모셔봐라.
음,
이래서 이 사람을 소개를 해줘서 어딜 간 거예요. 근데 업대감을 모셔놓고 영업하는 분이고 그래도 작게 사업을 벌렸는데 너무 답답해요. 손님이 개미새끼 하나 없다는 거야.
어,
그리고 이 손님 자체가 사주가 굉장히 높아요. 우리가 얘기하는 신가물이 센 남자분인데 그 신가물이 세니까 자기도 업대감이라는 신을 모셔놓고 매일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음,
향을 피우고 기도를 하고, 사실 향을 피우고 기도를 하고 이런 행위는 우리네 무속인 선생님들이나 종교인이 하는 행위잖아요.
아,
일반인이 함부로 하면 안 되잖아. 그랬는데 이제 그렇게 모셔놓고 너무 답답하니까 찾아와서 결론은 이 사람은 어떻든 업대감도 신령님이잖아.
음,
이런 사업 대감을 모신다든가 항아리를 모실 분은 아니에요.
아,
사주는 세지만 차라리 내가 열심히 직업으로 사업으로 불려서 돈을 벌면 그 돈을 가지고 조상님 신령님을 대우하고 가시는 게 낫지 이렇게 업대감을 모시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보통 이제 업대감을 모신다 하면은 사업하고 장사하시는 분들, 사람을 많이 상대하시는 분들이 업대감을 많이 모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또 업대감을 모셔서 사업장에 안 갖다 놓고 집에다 놓고 이렇게 뭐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는데, 이 모시는 거를 그냥 너무 경솔하게 행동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리고 정말로 내가 어디 가서 이렇게 상담을 받는데 업대감을 모셔야 된다.
음,
그러면 한 군데의 말만 들을 것이 아니라 여러 군데를 다녀보고요.
음.
결론은 본인이 판단을 잘 하셔야 돼. 이거는 모시는 것도 돈이 들어가죠. 내모시는 것도 돈이 들어가죠. 뭐 하는 짓이야.
딱 유혹에 빠지기 딱 쉬운 조건인 것 같아요.
그럼요. 음, 음,
그러니까 잘 되려고 잘 되던 중에 어느 딱 시점에 부딪히려고 하는 순간에
음, 음, 잘 되겠지 하고.
매출 뭐 한 세네 배 상승한다 이렇게 얘기 들으면
그렇죠. 그리고요, 이 업대감님이라는 건 모셔놓고요, 평생 그냥 그렇게 냅두는 게 아니에요. 어떻든 예를 들어서 모셔서 잘 됐어요. 잘 됐을 경우에는 1년에 한 번씩 대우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 대우라는 건 구슬해서 대감님을 놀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또 벌어주는 거지. 그리고 또 모셔놓고 안 됐어. 그러면 모시는 안 되는 걸 집에다 모셔놓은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그 안 된 부분을, 이유를 잘 찾아서 정말로 아니다 싶으면 내모실 때도 절차를 잘 밟아서 내모셔야 돼요.
음.
이거 잘못하면 그 화가 더 무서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